백지 삼십칠 다시 일 번에 그 번분수 관련해서 그 이해랑 그 다음에 증명을 해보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 증명이 뭐 대단한 건 아니고, 번분수는 일단은 뭘 얘기해? 분수에 분수가 또 있는 걸 얘기하는 거지. A분의 B분의 C분의 D 이렇게 생기면 되는 거 아니야? 되겠지? 그래서 일단 결과부터 얘기해볼까? 결과는 어떻게 돼? 안쪽 길이 곱한 거가 분모가 되고 바깥쪽 길이 곱한 거가 분자가 된다, 이런 느낌 아니야? 여기까지 됐지? 응. 이제 증명해볼게. 증명은 생각보다 엄청 간단한데, 여기 위에 있는 얘네 있지? 분수지만 분자 역할을 하고 있잖아. 맞지? 얘네도 분수지만 분모 역할을 하고 있다고. 되겠지? 그래서 여기 있는 빨간색 동그라미랑 파란색 세모가 요렇게만 보이면 돼. 이렇게. 저거 맞잖아. 분수니까. 이거 나누기 이거인 거 아니야 지금? 내 말 이해됐지? 네. 자, 그럼 이거 우리 어떻게 계산해? 색깔 괜히 줬나? 곱하기 세모 분의 일 이렇게 푸는 거 아니야? 맞잖아. 나누기 이렇게 풀잖아. 된 거지? 근데 동그라미가 얼마였어 아까? C분의 D 아니었어? C분의 D? 근데 세모 분의 일은 저것의 역수거든? 그럼 B분의 A 되는 거 아니야? 내 말 이해되지? 네. 그럼 그 결과가 뭐가 돼? 비씨분의 에이디가 되니까 마치 안쪽에 있는 것끼리 곱하고 바깥쪽에 있는 것끼리 곱한 것처럼 돼버린 거야. 이해되겠어? 네, 이게 번분수의 증명.